안녕하세요, 홍지승입니다. 지난 주말 저와 백성열 선수의 배틀암 시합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영상도 업로드되어 있으니 많은 분들이 보셨겠죠? 네, 결과는 모두들 아시다시피 저의 완패로 끝이 났습니다. 게다가 그냥 패배도 아닌 부상으로 인한 닥터스톱으로 경기를 끝까지 못하였는데요. 그렇다 보니 주변 분들, 지인분들, 그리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걱정을 해주시고 또 시합 당시에는 상태가 어떠했는지, 부상 상태는 어떠한지, 지금은 괜찮은지 정말 과분할 정도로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답변을 하기 전에 먼저 이번 대회를 주최해주신 대한팔씨름연맹, 실비스, 심판진, 해설진, 그리고 스태프분들, 또 장소를 제공해주신 산속등대, 경기를 보러 전국 각지에서 전북 완주까지 먼걸음 해주신 관객분들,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마지막으로 저의 상대였던 성열이 형에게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셨던 경기이고 승패를 떠나서 그 기대에 부응하는 경기를 했어야 했는데 경기를 끝까지 못하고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말았네요. 저 역시 스스로에게 실망이 크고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이 대회가 열릴 수 있도록 많은 분들께서 고생하셨던 걸 알기 때문에 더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이제 경기 전후로 저의 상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왜 닥터스톱으로 경기가 중단되었고 어디가 얼만큼 다친 건지 제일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부상에 대해서 사실 저는 시합 전과 후에 부상에 대해 얘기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팔 상태가 안 좋을 때는 웬만해선 대회를 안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상대 선수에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경기를 이겨도 상대는 부상이 있는 사람을 이기게 되는 거고, 지면 부상이 있는 사람에게 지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부상이란 단어조차 언급을 하고 싶지 않았고, 이 영상을 촬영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하는 부분도 며칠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리 말씀을 잘 드리고 진심을 전해도 어디까지나 변명을 하게 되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저의 모든 상황과 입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겠다고 결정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저와 백성열 선수의 경기 영상에 댓글에 보면 많은 분들이 잘못된 정보로 싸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런 댓글들을 보니까 마음이 좋지 않고 굉장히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 댓글들의 잘못된 정보에 의한 것들을 좀 바로 잡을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예전과 다르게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께서 닥터 스톱으로 인한 부상을 걱정을 해주시고 계시고 많은 연락들이 오기 때문에 이 영상을 또 찍게 되었고, 제 마지막 컨텐츠 영상이 10월 중순 이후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지 않고 이것에 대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 가지로 저의 모든 사항을 알려드리는 게 맞다고 판단이 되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부상 때문에 졌다고 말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부상 관리를 하는 것 또한 실력이고 제가 많이 부족했고 패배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성열이 형이 괜히 통합 랭킹 1위가 아니구나 라는 걸 느끼는 경기였습니다. 그러니 오해가 생기거나 다른 논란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배틀암이 성사된 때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말쯤에 주최 측으로부터 경기 제안을 받았습니다. 저에게는 성열이 형과 경기하는 게 좋은 기회라 생각을 해서 흔쾌히 받아들이게 되었고요. 한국에서 통합 랭킹 1위와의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그 어느 때보다 훈련을 열심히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10월 중순쯤 고중량 운동을 하다가 어깨를 다치게 되었습니다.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저는 최선을 다해서 치료와 회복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러나 한 달이 지난 11월 중순 경기가 있기 일주일 전에 최초 부상 때보다 회복이 되었지만 통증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훈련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의사 선생님들께서 자칫 잘못하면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경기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만류를 하셨습니다. 상대 선수가 누가 됐건 경기하기 쉽지 않은 몸 상태를 가지고 성열이 형, 한국 통합 랭킹 1위를 상대로 지금 몸 상태로 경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였었습니다. 정말 마음 같아선 경기를 연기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굴뚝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해서 경기는 준비 막바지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전라도에 있는 산속 등대에서 경기가 열렸는데요. 경기가 보통 배틀암에서는 7경기에서 8경기가 잡히는데 이번에는 2경기만 잡혀있는 상태였습니다. 제가 연기를 하면 이 경기 자체가 무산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경기를 보기 위해 휴가를 내고 가게를 문을 닫고 근처 호텔까지 예약하신 분들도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성열이 형도 저와의 경기를 위해서 열심히 훈련을 하고 계시다는 걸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도저히 연기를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저 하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연기를 하겠다고 차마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어차피 돌이킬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그마한 기적을 바라면서 최대한 회복에 더욱 집중을 하도록 결심을 하였습니다. 정말 마지막 남은 일주일은 제가 해볼 수 있는 모든 노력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다 해봤습니다. 일반적인 정형외과, 재활의학과, 통증의학과, 그리고 한의원, 크라이오테라피라는 치료도 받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 어깨 통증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많이 먹기도 했어요. 진짜 일주일간은 최선을 다해서 먹은 것 같아요. 거의 제가 체중이 평소 체중보다 5kg가량이 늘었거든요. 정말 무자비하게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하늘도 제 마음을 알아주셨는지 마지막 남은 일주일에 정말 어깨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경기 당일에는 강한 진통 소염제도 복용을 했었고, 그 분위기, 현장감, 긴장감, 그런 분위기에 이 엔돌핀이 분비가 돼서 그런지 경기를 할 때에는 신기하게도 통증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완패하긴 하였지만 한국 1위를 상대로 그나마 버티는 그런 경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런 상태와 이런 준비로는 한국 통합 랭킹 1위를 이길 수가 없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부상을 당한 것도 제 탓이고 이것도 다 제 실력입니다. 정말로 상대 선수인 성열이 형에게 이런 몸 상태로 경기에 임한 것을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철저하고 치밀하게 준비를 하고 연구를 해도 경기를 이길 수 있을까 말까 한 상대인데 이렇게밖에 준비를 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고 걱정해 주시는 현재 저의 어깨 상태는 다행히도 크게 다치지 않았습니다. 잘 치료받고 재활을 하면 충분히 다시 회복이 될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깨가 언제 완전히 회복될지는 모르겠지만 잘 관리하면 금방 좋아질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는 제 몸을 믿습니다.
다시 선수로서 활동할 수 있도록 몸 관리를 잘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대회가 성사되고 종료되기까지의 있었던 상황들이었고요. 영상을 기다려주시고 걱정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최대한 빨리 회복을 해서 팔씨름 컨텐츠도 찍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열심히 준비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염치 없지만 기회가 된다면, 주최 측에서 매치를 잡아주신다면, 성열이 형이 수락해 주신다면 승패를 떠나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저를 걱정해 주시고 많은 응원과 격려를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이 영상을 끝마치겠습니다.